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도. 여러분, 아마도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이제 연말도 얼마 남지 않았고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가 많이 부르는 노래 아마두. 아마두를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세요? 아마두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볼 거고요. 우선 상황 먼저 보고 오실게요. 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두. 근데 뭐하냐? 언니, 나 어제 번호 따였당. <laughs> 사진 보면 깜짝 놀랄걸? 프사 보여줘? 봐봐. 미쳤지. 하, 미친 것 같아. 근데 왜 연락이 안 오지? 나한테 관심 있는 거 맞겠지? 응, 다단계. 신천지야, 그거. 아, 장난하지 말고. 관심 있으니까 번호를 땄을 거 아니야. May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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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관심이 없으면 번호를 왜 따? 관심 있어서 딴 거 아니야? 뭐 번호 딴다고 다 관심 있냐? 생각을 해봐. 관심이 없는데 갑자기 나한테 번호를 딴다? 나한테만 물어봤다니까, 번호를? Probably, probably, probably. 그치? Have it your way, have it your way, have it your way. 오, 카톡 왔어, 카톡 왔어. 은혜씨 잘 잤어요? 사귀자고 하면 어떡하지? <laughs> 답정너 아니야, 이거. 정말 상황극이었지만 상황을 연출하면서 되게 행복했거든요. 서강준이랑 카톡을 내가 한다니 라는 <laughs> 생각으로. 우선 똑같은 아마도인데 maybe는 뭐고 probably는 뭔지. Maybe 했을 때 왜 기분이 안 좋았나? Maybe는 확률이 별로 없어요. 그냥 툭 던지는 거예요. 몰라? 아마? 이런 느낌이고요. Probably는 좀 과- 확률이 큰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말할 때도 얼마만큼의 확률을 갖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서 maybe 할 수도 있고 probably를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have it your way. 아, have it your way 이랬잖아요. Have it your way. 아, 네 마음대로 해. 아, 니, 그래, 네가 맞아. Have it your way. 네 뜻대로 해. 네 마음대로 해. Have it your way. 좀 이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아마두를 이용해서 상황극을 연출해 봤는데요. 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도. 근데 올해는 정말 힘들었잖아요. 내년엔 정말 잘 될 거예요. Probably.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홍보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내년엔 잘 될 거야, probably.